피의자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 청와대가 불법 변론 지원까지 하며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변호인이 반론 자료를 만들며 공적기관인 청와대 참모조직의 도움을 받았다는 겁니다. 아니, 대통령 직무를 보좌하라고 혈세로 월급 주는 보좌관을 대통령 개인 범죄 변호에 쓰는 건 심각한 권력남용 아닙니까? 권력을 사적으로 쓰셔서 이 사단이 난 건데 변호할 때마저 권력 남용이라뇨. 국민들이 지금 뭐 때문에 이러는지 전혀 모르시는 거죠? 항간에 박 대통령이 주위 퇴진 권유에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라고 되물었다는 썰이 파다합니다. 뭐 청와대는 사실무근이라 했지만 대놓고 시간 끌기에 거듭되는 거짓말 반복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면 조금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있지 못한 듯합니다.